2021년이 어느새 열흘이나 지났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할 때마다 새로운 기대를 가지고 또 새로운 결단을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올해는 그 어느 해보다 우리가 간절한 소원이 있지요. 코로나가 하루빨리 지나가는 거 종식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자영업자들이나 우리 소상공인들은 얼마나 피눈물 나는 고통과 어려움의 시간들을 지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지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해에는 또한 우리의 신앙생활도 새롭게 출발하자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더 가까이 가게 하소서라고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 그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고 내가 그 믿는 마음으로 교회도 다니고 있고 봉사도 하고 있고 죄짓지 않고 부끄럽지 않게 살면 되는 건데 뭘 그렇게 하나님께 자꾸 가까이 가라고 하는 건가요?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왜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로 대답을 할 수 있죠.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 이런 말들이 우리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말들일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작년에 복음에 관한 말씀을 여러 차례 드린 적이 있습니다. 복음을 단 한마디로 하면 뭐라고 했죠? 복음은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더 풀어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 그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셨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믿으시나요? 아멘. 우리는 이 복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사해 주셨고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이 구원의 복음을 우리는 확실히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지요. 이와 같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우리 할 일은 다 한 건가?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유, 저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만 가면 돼요. 그 이상은 하고 싶지 않아요. 딱 거기까지만 할래요. 여러분, 이 말이 맞습니까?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싹 다 바뀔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만 바뀐 것이고, 온전한 그리스도인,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출발일 뿐입니다. 진짜 신앙생활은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죠. 이제부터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군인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군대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군대에 들어가서 군복을 입기만 하면 군인이 저절로 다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진짜 군인이 되려면 훈련을 받아야 되죠. 그것도 잠깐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아주 혹독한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제식도 배우고 또 인사하는 법도 배우고 상관에게 복종하는 법도 배우고 총검술이나 총 쏘는 법도 배우고 또 동료들과 함께 작전을 수행하는 것도 배우고 한여름 또 뜨거운 데서 훈련을 받아보기도 하고 또 한겨울에 엄동설한 그 바깥에서 잠을 자기도 하면서 지키고 또 싸우는 이런 훈련들을 해야만 진정한 진짜 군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군인이 제대로 훈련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군복은 입고 있고 군인인데 총을 쏠 줄 모른다. 또 동료들과 함께 작전을 수행할 수 없다 라고 한다면 실제 적과 싸워야 될 상황이 되었을 때 이길 수 있을까요? 절대로 이길 수 없죠. 이런 군인은 군인이 아닙니다. 왜 이런 군인이 될까요? 제대로 훈련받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뀐 거죠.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을 사랑하거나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해서 한순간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싹 바뀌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진짜 군인이 되고 전투에서 이기는 군인이 되기 위해서 오랜 훈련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 세상 가운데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랜 동안의 영적인 훈련과 경건의 훈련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일 이런 영적인 훈련과 경건의 훈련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상 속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떤 길로 가야 될지 늘 갈팡질팡하고 불안에 떨게 되고, 또 인생의 문제와 시험을 만날 때마다 두려워하고 흔들리며 넘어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왜요? 영적인 훈련을 받지 않았으니까요. 제대로 훈련을 받지 않은 군인이 적과의 싸움에서 매번 질 수밖에 없는 것처럼 경건의 훈련을 가지고 자신을 연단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일어나는 영적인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신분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는데 살아가는 방식은 예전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전에 살아가던 삶의 방식, 관성, 또 악한 본성대로 그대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왜요? 영적인 훈련을 받지 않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가 습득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전에 살아가던 모습 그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어떻게 목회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뭐라고 가르쳐주고 있는지 본문 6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을 한번 계속 보십시오. 자, 네가 이렇게 시작하죠. 여기서 네가라는 것은 너 디모데가 이런 말입니다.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자, 이것으로 성도들을 가르쳐 깨우치게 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그렇게 가르침을 받아 깨닫게 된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면, 내가 성도들을 가르쳐 깨닫게 하면 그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고 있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이런 말씀이죠. 그리고 나서 7절과 8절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우리 7절과 8절 말씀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자, 이렇게 성도들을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양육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덧붙여 하는 말이 육체를 연단하는 것도 분명히 유익한 일이지만 경건으로 자신을 연단하는 것은 범사에 유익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뿐만 아니라 나중에 들어갈 천국에서도 약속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한 당부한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은 동시에 모든 성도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고요, 바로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연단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경건의 훈련과 영적인 훈련을 해야 비로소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해갈 수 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에베소서 4장 13절과 14절 말씀에서도 동일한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열심을 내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그리스도의 충만하심까지 이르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성숙한 믿음과 온전한 사람이 되어 세상의 속임수와 악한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왜 자꾸만 흔들리게 될까요? 우리의 믿음이 왜 성장하지 않고 늘 연약한 채로 머물러 있는 걸까요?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을 열심히 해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경건의 훈련을 계속해서 힘쓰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매주일마다 교회 나와 예배드리고 헌금을 하고 봉사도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그것과 더불어 우리가 날마다 힘써야 할 경건의 훈련, 예수님을 더 알기 위한 영적인 훈련, 이것은 열심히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영적인 훈련을 게을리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날마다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를 연단하는 것, 그것이 꼭 필요하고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무엇으로 우리 자신을 연단해야 될까요? 경건의 훈련과 영적인 훈련을 무엇으로 해야 될까요? 자, 6절 말씀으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의 시작 부분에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것으로가 무엇입니까? 이것으로. 자, 5절 말씀을 보세요. 5절 말씀 뭐라고 나와 있어요? 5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자, 지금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성도들을 깨우치라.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엇으로 영적인 훈련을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훈련을, 우리 자신을 연단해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점점 성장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40년, 50년 신앙생활 해왔는데 그거 매일 안 하고도 이렇게 잘 해왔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몰라요. 아니면 저는 그렇게까지 신앙에 빠지고 싶진 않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이렇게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을 연단하지 않으면, 즉 계속해서 경건의 훈련을 하지 않으면 온전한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문의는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데 온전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너무나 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것에 날마다 휩쓸리게 된다는 것이죠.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날마다 우리 자신을 연단하고 무장하여 하나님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우리 한 목사님은 왜 이렇게 우리를 귀찮게 하는지 몰라. 작년에 한 해 성경 통독하자고 해서 한번 했는데 올해 또 하재. 이번엔 성경만 읽는 게 아니라 묵상도 하고 쓰기까지 하래. 기도도 하자네. 제가 이렇게 매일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야 된다고 계속 권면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들을 뽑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주님과 늘 동행하는 행복한 일상의 삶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을 연단해 가야 해요. 그럴 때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나중에 들어갈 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라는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연단해야 된다고 했는데, 매일 그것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너무 숨막히는 거 아닌가요? 하기 싫어도 무조건 해야 되는 건가요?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시간입니다. 전에 살펴보았던 시편 1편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복 있는 사람은 그 다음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즐거워하여 라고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어떤 마음으로 묵상한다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억지로 의무적으로 할 수 없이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묵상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잘 안 되던데요. 너무 딱딱하던데요. 힘들던데요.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딱딱할 수 있고 처음에는 잘 그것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계속 해나가다 보면 이 시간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역사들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특히 우리 영적으로나 심적으로 우리에게 정말 큰 유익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두렵고 떨리던 마음이 위로받고 평안을 얻게 돼요. 갈 바 몰라 방황하던 마음이 가야 될 길을 찾게 되고 확신을 얻게 됩니다. 우울하고 불평으로 가득했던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뀌게 돼요. 유혹과 시험에 늘 흔들리던 마음이 견고해집니다. 인생의 문제 앞에서 한숨 쉬고 절망하던 마음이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세상적인 가치관, 그것이 더 좋아서 늘 쫓아다니던 마음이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이 기쁨이 되고 그것을 따라갈 수 있는 마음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언제 이런 일이 나타난다고요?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이런 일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이야기예요. 한 노부부가 계셨습니다. 두 분은 오랜 동안 신앙생활을 아주 신실하게 잘 해오시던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특별히 매일 성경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무단히 힘쓰시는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그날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먼저 성경을 읽으셨는데 에베소서 4장 26절과 27절 말씀을 읽으셨어요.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그날따라 점심 식사를 하다가 이 두 분이 토닥토닥 싸움을 하신 거예요. 말다툼을 하셨어요. 정말 별일 아닌 것 가지고 감정 싸움을 하신 거죠. 이 화가 나신 할아버지가 에잇 하고는 집 밖으로 나가버리셨습니다. 그런데 오후 늦은 시간이 되어 해가 저물 때쯤 되자 할아버지가 슬그머니 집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러더니 무슨 할 말이 있으신 듯 할머니 주변을 이렇게 맴도셨습니다. 그러다가 할머니에게 무심한 듯 툭 한마디를 던지셨어요. 할멈, 해가 지는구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침 읽었던 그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이 할아버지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얼마나 성경적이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입니까? 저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사는 삶을 생각할 때마다 이 이야기가 꼭 떠오릅니다. 때로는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추상적인 말처럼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바로 이 노부부처럼 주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안에 거하며 그 말씀 안에 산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로운 삶입니까? 이것이 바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죠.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얻게 되는 영적인 유익과 우리의 삶의 유익이 너무나도 크다는 거예요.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목회자의 가정에서 태어나 꿈이 뭐냐고 하면 목사 될 거예요 라고 하면서 컸습니다. 목회자가 되는 것을 제 주변 분들은 당연하게 여겼고요. 제 자신도 그 꿈 외에는 다른 꿈을 꿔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는요. 그런데 대학에 들어가면서 서서히 다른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목회하시는 아버지를 보면서 아, 이 목회의 길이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과연 내가 저 목회의 길을 갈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진지한 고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군대를 제대하고 와서는 만약 내가 목회를 하지 않는다면 어떤 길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아, 그래, 내가 교사를 하면 그래도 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실제로 교육대학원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교육대학원의 길을 막으셨고 부모님의 설득과 또 그 당시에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일들이 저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신대원에 들어갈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대원 준비를 하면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던 중에 이사야 26장 3절과 4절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씀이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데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 목회의 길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길이지만 내가 목회하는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모든 일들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영원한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면 흔들림 없이 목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거야. 심지가 견고한 자처럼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평강하도록 매 순간 지켜주실 거야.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까지도 제 마음 한켠에 남아있었던 정말 내가 이 목회의 길을 가야 하나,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목회자로 부르셨나 라고 했었던 이 모든 의구심들이 다 사라지고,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이 길로 인도하신다면 내가 순종함으로 가야지, 이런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목회의 길을 걸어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더불어 이사야 26장 이 말씀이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제가 가야 할 길을 분명히 찾게 되었고 인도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뿐만이 아닙니다. 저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가야 될 길과 때로는 위로함과 담대함과 힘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한 가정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 집사님의 거실 벽에 아마도 집사님이 직접 쓰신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 다소 삐뚤빼뚤한 성경 구절이 하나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그 말씀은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자, 이 성경 구절이 이렇게 붙어있는 걸 보면서 무슨 사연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사님께 여쭤봤어요. 집사님, 여기 붙어있는 이 성경 구절은 집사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인가 봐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젊었을 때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났는데 그때 너무 괴로워하고 있을 때 목사님이 심방으로 오셔서 주셨던 이 말씀인데 그 말씀이 정말 큰 위로가 되었어요.
그전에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로 위로를 하고 내 자신이 이겨내야지 라고 하는 마음을 수도 없이 가졌지만 그것이 크게 위로가 안 됐는데 이 말씀이 저에게 정말 큰 위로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붙여놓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이 말씀을 보고 묵상하면서 그 상황들을 이겨나간답니다. 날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억지로 그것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면서 그 은혜 속에 살아가면서 그 정말 즐거운 일과 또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힘과 위로와 능력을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사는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말로 은혜롭고 귀한 삶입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힘든 세상 속에서 힘과 위로를 얻고 가야 될 비전을 발견하게 되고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이렇게 묵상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고 누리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날마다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날마다 무장하고 우리 자신을 연단함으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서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찾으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붙잡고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